본 적이 있을 겁니다. 포탄이 떨어져도 엄마 품에 안겨있는 아기는 평안하다 그러죠. 왜 그런가 했더니 아기는 엄마를 마치 무너질 수 없는 성처럼 여긴다는 겁니다. 엄마에 대한 믿음 때문에 포탄이 떨어져도 아이들은 엄마 품에 안겨 있을 때 평안할 수 있다, 그런 얘기죠. 요즘에 두 돌도 안 된 아기들에게 동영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아기가 노래하는 그 동영상에 빠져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 동영상을 보면서 아기는 손뼉도 치고 몸도 흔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어떻게 두 돌도 안 된 그런 아기의 시선을 저렇게 완전히 사로잡는 동영상을 만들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냥 동영상만 있으면 아기를 볼 수 있을 것처럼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그때 엄마가 무슨 일로 방을 나갑니다. 엄마가 없는 것을 확인한 순간 그 동영상에 빠져 있었던 것 같은 이 아이가 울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엄마가 돌아오면 아이는 다시 금방 울음을 그칩니다. 우리도 이와 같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 우리가 불안해할까요? 왜 알 수 없는 슬픔과 그 좌절감이 우리 마음속에서부터 올라오는 것일까요? 그 원인을 잘 분석해 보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이 성경에서 많은 사람들의 그 불안과 두려워하는 이러한 성도들의 모습에서 또 우리 모습에서 찾아볼 수 있죠. 오늘 본문의 1절, 2절 말씀에 보면 시인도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갈급한 마음이 고백되어지고 있거든요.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가서 하나님 얼굴을 배울까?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오늘 이 시편의 주인공도 다윗인데 다윗으로 추정한다라고 이렇게 주석하기도 하지만 아들 압살롬의 반란으로 큰 환난 가운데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아들이 큰 반역을 모의하다니 얼마나 낙심이 되고 가슴이 아픈 일일까 하는 생각이 들잖아요. 부끄럽기도 하고 그렇다고 해서 그 아들과 싸울 수도 없는 입장. 온 백성들은 다 압살롬 아들 편이 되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다윗에게 기대를 가졌던 사람들마저도 당신의 하나님이 어디 있어?
아무리 봐도 하나님이 당신을 버린 것 같소 라고 말을 한다는 거죠. 참으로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당사자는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가슴이 찢어지는 그러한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루살렘을 떠나서 피해 다니는 이러한 비참한 신세가 되어서도 하나님을 찾기에 갈급한 마음이 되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낙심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칠흑 같은 어둠의 환경과 그 형편 속에서 다윗은 오늘 또 시인은 오늘 또 하나님을 찾습니다. 오늘 이 시인에 대한 모습에서 우리가 낙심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비밀, 이것을 발견해 보려고 그래요. 여러분이 낙심될 때가 참 많을 터인데 그럴 때마다 우리가 어떻게 극복해낼 수 있을까 하는 것이 오늘 말씀해 주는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 찾아가야 한다 라고 하는 거죠. 가장 고통스러운 사람은 영혼이 곤고한 사람인 줄로 압니다. 70년대 대표적인 흥행 영화 겨울여자의 빗속의 여인들, 비련 등 이러한 남자의 주인공으로 잘 알려져 있는 이 김출현 씨. 그가 2011년 11월에 경남 김해의 한 오피스텔에서 목을 매서 숨진 상태 속에서 발견된 적이 있었죠. 이 김 씨와 같은 교회에 다니는 이 강모 씨가 이 김출현 씨가 보낸 편지 한 통을 받습니다. 그러면서 그 내용이 이 편지를 받을 때쯤 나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닐 거야 라고 하는 내용을 읽고 달려갑니다. 자살을 암시한 내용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김 씨의 집을 찾아갔다가 이 강 씨가 시신을 발견했다라고 그럽니다. 김 씨의 바지 호주머니의 속에는 이런 내용이 적혀있는 유서가 들어있었는데, 외로움과 어려움을 견디기 힘들다, 팬들과 가족에게 미안하다 라고 적힌 한 장짜리의 유서였습니다. 김출현 씨는 오피스텔 원룸에서 혼자 살면서 사업의 실패, 생활고와 당뇨병, 고혈압, 우울증세 이런 것들을 겪어오던 중에 스스로 죽어야 되겠다라고 자살을 선택한 것이죠. 여러분, 이 김출현 씨는 신앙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강모 씨와 함께 같은 교회를 다녔던 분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사람인 성도가 왜 자살을 선택하게 된 것일까라고 하는 거죠. 이 사실이 우리의 마음을 더욱 아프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면 이 시편 42편의 시인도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거든요.
마치 김출현 씨 혹은 우리들이 이렇게 절박한 환경에 직면했을 때, 우울증에 빠졌을 때, 이런 병고와 사업의 실패의 환경에서 어떻게 할까? 그냥 목숨 끊어낼까? 이런 생각이 밀려올 수 있다는 얘기죠. 바로 그럴 때에 우리가 이 김출현 씨가 선택한 그 길을 가야 할 것이냐, 아니면 오늘 이 시인이 선택한 길을 갈 것이냐 하는 것들을 우리가 선택할 수 있죠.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살을 선택한 이 믿음의 한 성도의 모습이 우리에게 남일 같지 않습니다. 또 오늘 이 시편 1절 이하에서부터 하나님을 찾으려고 갈급하는 그 영혼의 그 시인의 모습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러한 모습이어야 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가져보는 거죠. 오늘 시인은 피난길 속에서 예루살렘 성전을 돌아보면서 주님을 갈망하는 그런 기도의 고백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 심정은 마치 사슴이 시냇물을 찾으려고 하는 그런 갈급한 심정이 담겨져 있어요. 이스라엘은 대부분 광야에서 풀도 많지 않고 물도 귀하지 않는 땅에서 삽니다. 4월부터 9월까지는 비가 오지 않는 건기인데 대부분의 사슴들은 이 시기에 새끼를 잉태하고 낳고 한다는 거예요. 더구나 사슴은 다혈질로서 열이 많은 동물이어서 갈증을 잘 느끼는데 비가 오지 않는 때에 새끼를 잉태하고 낳아야 하는 이러한 시기이기 때문에 얼마나 시냇물이 그리웠겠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그와 같은 갈급함, 그렇게 간절하게 물이 필요한 이 사슴의 심정처럼 오늘 이 시인도 도망가야 하는 자신의 이 환경을 생각하면서 사슴을 연상했다는 거예요. 사슴처럼 내 자신이 지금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그렇게 갈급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의 환경이 절망적이어서 낙심될 때는 맨 먼저 이렇게 갈급한 심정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베트남 꽝남성 폭리 마을 출신인 58살 응웬티탄 씨, 동일한 이름을 가지고 있는 이 두 명이 베트남 학살 생존자가 지난주 19일에 한국에 왔어요. 그래서 국회 정론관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한국군이 베트남의 민간인 학살에 대해서 갈급한 심정으로 한국 정부가 진상을 규명하고 사과해 줄 것을 눈물로써 호소를 했다는 거예요.
그들이 하는 말은 왜 한국군은 여성과 어린 아이뿐이었던 우리 가족에게 총을 쏘고 수류탄을 던지고 집에 불을 태웠느냐라고 하는 것을 호소했습니다. 응우예탄 씨는 당시 그때 8살이었는데 한국군의 학살로 어머니를 잃고 언니를 잃고 남동생을 잃고 이모와 삼촌 동생까지도 다 이렇게 잃게 되었는데 자신도 그때의 배 총상을 입었지만 다행히 살아나서 오늘 이 한국에까지 오게 됐다는 거죠. 그 당시 남동생이 울컥울컥 피를 토해낼 때 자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그러면서 당시의 상황을 떠올리고 울고 이렇게 호소를 했어요. 지난 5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잔인한 학살이 왜 일어났는지 그 이유를 알지 못하겠다 그러면서 한국군은 왜 잘못을 저질렀고 어떤 인정도 어떠한 사고도 하지 않는 것이냐 그러면서 최소한 사과가 있어야 용서도 가능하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울었다는 거죠. 이들은 베트남전 학살 50주기를 맞이해서 오늘 21일부터 이틀간 서울에서 열리는 시민평화법정에 참여한다고 그럽니다. 시민평화협정은 베트남 학살 피해자가 원고가 되는 한국 정부를 피고석에 앉히고 학살의 책임을 묻는 그런 법정인데 거기에 이 두 사람이 참여를 한다는 거죠. 지난해 11월부터 민족문제연구소, 한국 베트남 평화재단 등 24개 시민단체가 주축이 되어서 이 법정을 준비했다 그럽니다. 응우예탄 씨는 법정에 선다는 이런 두려움에 무섭고 떨린다 그러면서도 50년 전 억울하게 희생된 가족 때문에 고통스럽고 다시 일어나서는 안 될 그런 일을 세상에 말하기 위해서 용기를 냈다 그러면서 진상규명을 해줄 것을 요구하고자 이렇게 의지를 나타냈다 그럽니다. 하지만 사실 우리도 이때에 미국을 도와서 한국 군인들도 베트남 전쟁에 임했죠. 젊은 군인이 죽음을 당하여서 그 가족들도 큰 슬픔을 당했었을 겁니다. 당시 파병 군인도 5천여 명의 목숨을 잃었고 1만여 명의 부상자가 발생했고 2만여 명의 고엽제 피해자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 실정이죠. 전쟁은 이렇게 상호간에 생명을 잃는 아픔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이 세대에는 전쟁이 다시는 발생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주 금요일에는 우리 남과 북의 민족을 하나 되는 평화를 유지하기 위해서 양쪽 간의 지도자들이 만나는 것이 계획도 되어 있죠.
베트남 전쟁 때 미군 군의관으로 월맹군의 포로가 됐던 꾸시너 소령의 회고담이 이런 내용이 있어요. 1967년 월맹군의 포로가 되어서 27명의 동료들과 함께 생활을 했는데 그 중에 로버트라고 하는 하사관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는 해병대 공대 출신으로 강인한 사람이었고 눈은 빛나고 중노동에도 잘 견디는 분이었다는 겁니다. 월맹군 측은 포로들을 마음대로 부르기 위해서 말 잘 듣는 미군 포로 몇 명을 석방시키면서 다음번 석방자는 로버트 하사관이다, 이렇게 미리 말을 해줬다는 거예요. 로버트 하사관에게는 그것이 큰 희망이 되어서 어떤 고통도 극복할 수 있게 되는 큰 원동력이 되었다는 거죠. 그러나 6개월이 지났는데도 이 월맹군 측은 그를 석방시켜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한 달을 더 기다렸는데 약속은 이행되지 않았다는 거죠. 게다가 월맹군이 그를 대하는 태도는 더욱 냉랭해졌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로버트 하사관의 생각에 다 틀렸구나 하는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심한 우울증에 빠졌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는 죽고 말았다는 겁니다. 로버트 하사의 죽음을 본 꾸시너 소령은 그 내용 속에서 이렇게 적고 있어요. 로버트 하사는 질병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라 낙심 때문에 죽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사람들의 말을 듣고 실망하거나 상처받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찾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무리 절망적일지라도 내 영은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충만해져야 하고 그럴 때에 낙심하지 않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시인처럼 우리도 이렇게 아들이 반란을 일으키고 많은 백성들이 아들 편에 서서 자기를 찾아서 죽이려고 하는 이러한 갈급한 때에 마치 건기에 새끼가 낳아지고 이 어미 사슴이 목에 갈급한 갈증이 느껴질 때 시냇물을 찾듯이 이 시인도 하나님을 찾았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죠. 우리의 삶의 환경이 아무리 좌절되고 우리의 소망을 꺾어버리는 그러한 여건들이 우리 앞에 가로놓일지라도 우리가 그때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을 만나는 이러한 갈급한 믿음의 결과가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사람의 말에 실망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하는 의미인데요. 이것은 가장 아름다운 사람은 하나님을 갈망하는 영혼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본문 3절 말씀에 보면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라고 말합니다. 다윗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더욱 낙심하게 된 원인은 사람들이 자신에게 하는 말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교회 출입하면서 우리 성도들과의 교제를 나누다 보면 그분들의 하는 이야기들을 통하여서 오히려 내 마음이 더 상실감을 갖고 더 실망감을 가질 때가 있거든요. 그런 이야기들이 내게 들려올 때 나를 멸시하거나 조롱하거나 비아냥대거나 이런 말들로 인해서 우리가 큰 상처를 받게 돼요. 이렇게 비참하게 몰락한 그 시인을 보고 사람들이 하는 말이 당신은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버렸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이런 절박할 때에 돕지 않는 것을 보니까 하나님이 어디 있어? 라고 조롱한다는 말 때문이었어요. 사람들은 시인을 보고 당신이 믿는 하나님 당신을 버린 것 같다라고 신앙의 마음을 흔들어댑니다. 하지만 그들이 하는 말은 현상적으로 볼 때 틀린 말이 아니에요. 오늘 우리들이 삶이 어려우면 현실적으로 우리가 어려움을 느끼잖아요. 그러나 이것이 보이는 것만 보고 말하는 사람들의 생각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으면 안 돼요. 육신의 사람들은 모든 일을 보이는 것만 보고 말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마음의 관리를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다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그랬거든요. 사람들이 하는 말을 우리 마음에 새겨들기 시작하면 우리는 죽음의 길을 선택하게 되어 있어요. 네가 믿는 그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네가 이렇게 절박할 때 너를 돕지 않는 그런 분을 보니 그 하나님 없다라고 말하는 거. 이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는 정말 죽고 싶을 거예요. 믿음의 성도들은 육신의 것, 보이는 것으로 평가해 말하는 사람들의 말 때문에 결코 좌절하거나 상처를 받아서는 안 돼요. 그들의 말을 들으면 정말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사람의 말에 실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성경 열어보셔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해요. 신명기 4장 31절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는 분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또 신명기 31장 8절에 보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말씀합니다.
시편 94편 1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자기의 소유를 외면하지 아니하신다라고 그랬고요. 사도행전 2장 27절에 보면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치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로마서 11장 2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으며 라고 했고, 히브리서 13장 5절에 보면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의 현실적인 보여지는 것들이 우리를 절망하게 하고 낙심하게 하고 우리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하려고 그럴 정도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고 나를 버리시고 하나님이 없으신 분이신가라고 하는 그런 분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와 함께 하시고 버리지 않게 하시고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고 떠나지 아니하시는 분이시고 우리와 함께해서 도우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성경 말씀 그대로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는 이런 분이신 것을 믿고 사람들이 하는 그 말에 여러분들을 그 말을 마음에 두고 상처받지 않고 또 실망하고 낙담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말씀을 믿고 스스로가 힘을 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가장 행복한 사람은 하나님으로 만족을 얻는 영혼이라 그랬어요. 오늘 본문 5절 말씀을 보니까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서 낙심하냐 이렇게 묻고 있고요. 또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느냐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내가 낙심이 되니까 내 속에 불안하다는 거죠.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우리 찬송 가사에서도 우리 방금 이렇게 불렀지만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오늘 11절 밑에 내려가서 보면 오늘 이 5절과 동일한 그런 고백이 나와요. 11절에 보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느냐. 그리고 끝부분에 보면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이 말씀이 똑같아요. 5절과 11절. 이렇게 두 번씩이나 반복하고 있는 그 고백은 그만큼 이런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이런 믿음을 갖겠다라고 하는 고백을 강조하는 것이라고 보는 거죠. 시인이 자기 스스로와의 대화하는 모습이거든요. 이 5절의 고백은 자기 스스로에게 시인이 하는 그러한 대화예요. 이렇게 자기와의 대화를 긍정적으로 잘 해나가야 사람들이 내게 하는, 사람들이 보여주는 것들로 나를 두렵게 하는 그런 말을 듣고도 내가 그 말을 내 마음에 두지 아니하고 내 스스로가 하나님 약속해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나에게 위로해주고 나에게 소망을 붙들고 나아가기를 원하는 이런 대화가 이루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자기 스스로가 자기에게 이런 말을 해주는 거예요.
이것은 자기와의 대화 속에서 긍정적으로 말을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하는 그런 길을 가게 하는 이러한 일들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거든요. 긍정적인 말로 자기와의 대화를 하는데 반복하는 거예요. 그만큼 자기는 그렇게 하겠다는 결심을 굳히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 생각을 철저하게 훈련시키는 거예요. 위인들은 자기와의 대화를 잘한 사람들이에요. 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야. 너는 예수 안에서 큰 복을 받은 자야. 너는 무엇으로든지 믿음으로 할 수가 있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셨어. 하나님이 나를 대신하여서 싸워주신다고 그랬어. 그렇게 하기 위하여 너는 나에게 기도하라, 구해라, 찾으라, 두드려라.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이잖아. 이렇게 스스로 자기와의 그 긍정적인 대화를 통해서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말을 하는 거죠. 이렇게 자기와의 대화하면서 말씀 안에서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순간적으로 사람을 통해서 어려움을 만나고 환경적으로 고통이 밀려올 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잖아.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잖아. 하나님이 대신 싸워주실 거잖아. 넌 믿음의 사람이잖아. 자꾸 자기 자신에게 스스로의 그 환경을 보고도 그것이 나를 짓눌러 실패하거나 우리에게 잘못된 길을 선택하지 아니하도록 자기에게 자꾸 말을 해주는 거죠. 자기의 스스로가 결심하는 거죠. 그렇게 좌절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게 갈망하면서 하나님을 만나려고 갈급하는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만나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육신적인 생각으로 그동안 밤잠을 잘 못 이루신 분이 계십니까? 근심 걱정과 불안한 일로 혹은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는 것 같아서 사람들이 네가 믿는 그 하나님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그 말을 듣고 실망해서 마음에 분노가 사로잡혀도 그러한 것들 때문에 내가 잠을 설쳤다라고 한다면, 그러나 이제부터는 주님의 사랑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약속을 붙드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주신 말씀을 내가 너와 함께하고 버리지 않을 거야 하는 이 말씀을 떠올리시길 바랍니다. 그리스도 안으로 나를 불러주신 하나님이십니다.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시라고 죄인의 자리에까지 나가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때 오히려 그러한 생각을 가질 때마다 오늘 다윗이 찬송을 불렀다 그랬어요. 내가 여전히 찬송을 하리로다. 아들에게 쫓기고 많은 백성들은 아들 편에 서서 자기를 찾으려고 하는 이러한 환경 속에 있지만, 그러나 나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기 때문에, 나는 여전히 하나님이 나를 도우실 것을 믿기 때문에 내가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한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이 시인을 여러분들도 닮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가장 행복한 사람은 하나님으로 만족을 얻는 영혼이 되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찬양하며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자리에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중국 모택동 시절에 지하교회에서 복음 전도자로 사역했던 왕명도 목사님이 계시는데 그분의 일화가 있습니다. 그런 지하교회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공안당국에 체포되어서 모진 고문을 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고문을 받는데 너무도 가혹해서 견딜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말았습니다. 그랬더니 풀려났다는 거죠. 석방되어서 나오자 주님께 대한 송구한 마음 때문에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두통이 떠나지 않고 신앙의 양심에 견딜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 이런 현상이 성령님께서 내 자신을 보고 통곡하고 계시는구나 하는 이런 생각을 깨닫고 북경 거리로 나와서 목에 간판을 걸고 다니면서 울었습니다. 그러면서 외쳤습니다. 여러분, 저의 이름은 베드로입니다. 저는 저를 사랑하신 주님을 배반했습니다. 그러나 다시 그 주님을 사랑하고 섬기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십시오. 이렇게 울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다녔다는 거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공안 당국에 다시 체포되었고 그 후에 19년 동안 감옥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수감 소식은 지하교회 지도자들에게 큰 감동이 되었고 그의 뒤를 따르는 수많은 지도자들에 의해서 중국 지하교회는 놀랍도록 부흥되기 시작했다는 거죠. 19년의 수감 생활을 마치고 감옥에서 나올 때에 제클라이스 목사가 그에게 이렇게 물었답니다. 19년 동안 감옥의 무서운 고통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었습니까? 몸은 쇠약해졌고 손마디는 고문으로 뒤틀려 있었지만 왕명도 목사는 빛나는 눈동자로 찬송을 부르더라는 거예요. 나의 갈 길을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찬송을 부른 후에 그는 감옥에서 이 찬송을 잊어본 적이 없다라고 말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찬송 가사처럼 하늘의 위로가 있어서 지난 19년 동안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고통의 시간이었지만 오늘 이렇게 내가 감옥에서 나올 수 있기까지 견딜 수 있었다 그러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목마른 사슴처럼 오늘 시인은 하나님을 찾기에 갈급하고 갈망했다 그랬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자기 자신에게 조롱하는 말, 또 네가 믿고 신뢰하는 그 하나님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말 때문에 그는 더욱더 큰 실망과 상처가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 스스로에게 낙심하지 말자, 불안해하지 말자, 하나님께 소망을 주자. 그러면서 여전히 하나님을 찬송했다 그랬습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의 그 기도와 찬송이 갈급한 사슴의 예배가 되기를 바라고 사슴의 기도가 되고 사슴의 찬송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